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누구나 100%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과거에도 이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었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이 방법을 통해서 돈을 벌 것입니다. 이렇게 확신이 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실행을 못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직접 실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두 가지 미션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 후에 두 가지 미션에 대한 답을 아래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한 댓글을 공유하면서 부동산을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TV.
부동산 덴데크.
그러면 부동산을 통해서 100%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금도 쓰고 있는 방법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쓰고 있죠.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그리고 주변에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돈 버는 방법을 보시기 전에 이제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9월 11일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인데 이 수인선 개통 구간이 이제 2020년인 내일 9월 12일에 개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인선이라고 하는 수원과 인천을 연결하는 이 노선이 내일 이제 3단계가 개통이 되면서 이제 이 전 구간이 연결되는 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노선에 대해서 간단히 보시면 살펴본다면 1단계 같은 경우에 이제 송도하고 그리고 오이도역을 잇는 이 노선이 2012년도 6월에 개통이 이미 됐습니다. 그리고 2단계 같은 경우에는 2016년 2월에 개통이 됐는데 송도하고 인천을 잇는 이 구간이 2단계가 이제 개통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3단계 개통 구간이 되는 것이 이제 내일인 9월 12일 예정이고 한대앞역에서 이제 수원역까지 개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러한 노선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많은 노선들이 있거든요. 이 노선들 같은 경우에 첫 번째로는 개발 계획이 발표가 되면은 1차 상승을 합니다. 가격 상승이. 그리고 2차에는 착공, 즉 공사를 진행하게 되면은 이 노선들, 개발 계획의 노선들이 공사를 하게 되면은 두 번째 2차 상승을 하게 됩니다. 보편적으로.
그리고 세 번째는 완공이 되게 되면 세 번째 상승을 하게 돼요. 가격 상승이. 그래서 1차, 2차, 3차에 따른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지하철이라든가 아니면 개발 계획이 있는 이런 교통 노선들이 있을 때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 부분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알고 있는 이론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은 내가 눈으로 보지 않으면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개발 계획이 나왔을 때는 그냥 흘려들어요. 그리고 착공을 했을 때 역시 50% 미만의 사람들은 그냥 신경을 많이 안 씁니다. 지금 역시도 수인선이 내일 개통이에요. 내일 개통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이 수인선을 개발하고 있는 거조차, 이 3단계가 개발을 하고 있는 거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마. 왜냐면 내가 실제 생활하는 거와 상관이 없으니까, 이 노선을 지금 바로 내가 실생활에 쓰고 있지 않으니까 피부로 많이 와닿지 못한 거예요, 사람들 같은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단계의 개발이 이루어지고 가격 상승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수원역이라고 하는 곳이 굉장히 핵심적인 입지라고 제가 누누이 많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수원의 아파트 가격이 앞으로 어디까지 오르게 될지 핵심의 아파트들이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저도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한대 앞부터 수원역까지 이 노선들이 이제 내일 완공이 돼서 개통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지역들의 아파트를 투자해라 이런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지역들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이미 지금 착공까지 지나서 내일이면 완공입니다. 완공이 돼서 이 3차의 개발 이익이 이미 다 반영이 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 상승 여력은 있겠죠. 하지만은 이 1차, 2차, 3단계에 따른 가격 상승이 이제 이루어지는 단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 그냥 이거를 보면서 아, 그냥 이렇게 임성배 TV를 보니까 3단계 발표가 돼서 이제 수인선이 개통이 되는구나 하고 지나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첫 번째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뭐냐면 이 한대 앞부터 수원역까지 이 노선들 중에 이제 오목천역이라고 있습니다. 오목천역. 오목천역은 이제 수원역에서 두 정거장이 앞선 역입니다. 이 오목천역에 오목천 서희 힐스테이트라고 하는 서희 스타일스라는 아파트가 있고, 그리고 푸르지오 2단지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목천 서희 스타힐스는 이 오목천 위쪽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푸르지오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오목천이 생기게 될 아래쪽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아파트를 제가 이제 뽑은 이유는 뭐냐면, 이 오목천의 서희 힐스테이트는 5년 미만의 신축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푸르지오 아파트 2단지는 구축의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역세권의 아파트이긴 한데, 이 오목천 서희 스타일스는 신축이고, 그리고 푸르지오 2단지는 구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드릴 첫 번째 미션은 이 두 가지의 아파트 가격을 국토부 실거래가를 통해서, 국토교통부에 들어가면 실거래가를 확인할 수가 있죠. 또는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포털의 부동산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 실거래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가격 상승률이나 변동률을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을 그냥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 변동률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이 수인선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이 수원 지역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 실거래가를 확인하신 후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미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미션을 여러분들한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미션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렇게 미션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영상을 처음 제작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질문들을 저한테 하고 계신데 스스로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질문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부동산 재테크나 투자는 절대 누군가를 의지하면 안 됩니다. 내가 조언은 들을 수 있지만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은 해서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본인 스스로 부동산 재테크를 올바르게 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렀으면 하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바람에서 제가 이렇게 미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미션을 여러분들께서 잘 수행을 하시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통해 가지고 미션을 수행해 주신다면 제가 이번 영상 말고도 다음 영상 또는 지속적으로 미션을 수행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영상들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미션을 드리기 전에 그럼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서울 수도권 정밀 지도라고 하는 이 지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지도는 인터넷을 통해서 산 거고, 이 지도의 저자하고는 관계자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책자를 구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본인만의 부동산 노트, 투자 노트를 그냥 가지고 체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통해서 제가 이제 체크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기재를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관심지역이라고 해가지고 개발 계획이 있는 지하철 노선들을 체크를 해놨어요. 그리고 형광펜으로 제가 체크를 해 놓습니다. 이 지역들에. 그래서 개발 계획인지 착공이 되었는지 그리고 잘 진행이 이루어졌는지를 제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보면서 변화하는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PPT를 통해서 개발 계획에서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착공 단계, 완공 단계에서 오른다고 했는데 그런 것을 면밀하게 체크하지 않아요. 그리고 확인하지 않습니다. 아까 수인선 같은 경우에도 내일 개통인데 이제 수인선이 개통되는 시점에 와서야 아, 여기에 아파트를 사면 좋겠네, 여기에 분양하는 아파트를 내가 분양받으면 좋았을 걸 하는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미리 사전에 이런 개발 계획에 따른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여러분들 스스로 체크를 해 나가시고 아까 시세를 분석해서 조사하는 것처럼 하나하나씩 하나의 게임을 즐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역 또는 관심 있는 지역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부동산을 보는 시야, 그리고 가격이 변동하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제가 하나 정도만 한번 본다면 간단히만 보면은 이제 지하철 노선도가 이제 될 곳, 이제 별내선 8호선 연장도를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 놓고 있는데, 이제 분양 모델하우스에서 받은 이 카탈로그를 붙여서 놓고, 그리고 기존에 분양했던 이 분양의 분양 가격 있죠. 이거를 같이 기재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제가 생각하는 것을 체크해 놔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산 신도시에서 분양한 아파트 물량인데 2017년도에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분양 물량은 2015년도부터 분양을 시작했는데 2015년도에도 평균 경쟁률이 2대1, 3대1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 그리고 그때 같은 경우에 이제 대세 상승기가 아니었긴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때도 여기 분양 가격을 보면은 84 타입이 3억 초반대입니다. 3억 초반대. 3억 초반대인데 이런 아파트를 보면서 가격이 비싸다고 했거든요. 그때 당시도 가격이 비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 변동률을 본다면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죠. 이 지역뿐만 아니라 이렇게 내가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이러한 지역들이 어떻게 가격 변동이 되는지를 보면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실거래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내가 그 지역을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죠. 여기가 괜찮습니까? 저기가 괜찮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살고 있는 지역의 데이터베이스들을 계속 모아 나가고 계속 아파트 가격 그리고 부동산의 가격을 모니터링해서 본인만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았다면은 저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겠죠. 그 지역에 확신이 생기고 그 지역에 개발 계획이 있고 그리고 지하철 노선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확정이 되고 착공이 된 상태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다소 가격이 비싸 보이진 모르겠지만 향후에 그런 미래 가치가 반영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투자 방법은 제가 20년을 부동산을 하면서 제가 20살 초반 때부터 지금 42살이 된 지금까지도 이 방법을 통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개발이 되니까 이쪽 지역은 내가 분양을 받아도 되겠구나. 미계약 물량이 나왔을 때 내가 여기는 사도 되겠구나. 이러한 것들에 내 신념, 부동산의 마인드 컨트롤이 가능하고 재테크 마인드가 확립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미션은 지금 현재 지하철이 착공돼서 또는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노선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아요. 그렇게 많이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 노선들 또는 지금 현재 착공이 들어간 노선들이 있죠. 그 노선들 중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노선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그 노선에 관심을 갖고 계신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션 두 가지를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제가 PPT 화면을 통해서 얘기한 오목천역이 생길 수인선 인근의 아파트 두 개의 실거래가를 파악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이 영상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시면 첫 번째 미션을 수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지하철 노선, GTX 노선 또는 개발 KTX 노선, 이런 것들의 노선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 노선들에 관심을 갖는 이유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두 가지를 댓글에 남겨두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공부가 될 겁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이 댓글을 보면서 서로 많이 공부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믿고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미션 두 가지를 수행해 주셨으면 좋겠고, 단순히 많은 영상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책을 봐도 하나라도 내가 실행을 했을 때 그 책에 있는 것들이 내 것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많은 영상이나 강좌 같은 경우도 실행을 했을 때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는 이 두 가지 미션에 대한 댓글들이 만약에 많이 달리게 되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해서 댓글들이 많이 달리게 된다면 제가 앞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이러한 미션의 영상들도 제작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기 잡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 당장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게 끝이 아니라 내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내 아내, 내 남편이 행복한 삶을 같이 살 수 있고, 그리고 돈에 대한 걱정 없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웃들한테 베풀면서 나누면서 이 얼마 남지 않은 생을 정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 자본주의에서는 돈이라는 게 필요하죠. 이 돈을 누군가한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진짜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두 가지 미션을 잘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 거고요. 항상 끝까지 믿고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두 가지 미션도 수행하시면 아마 부동산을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